마지막 3일이라하나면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 여호수아요, 반석이여, 를 피할 바위시여, 구원의 뿌리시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여, 우리의 인간 성사 흥망 성세를 주장하시는 하나님, 2월의 마지막 3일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드릴 때 받아 지옥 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목회님의 장영곤 사님이 우리 대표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널 믿소, 주여 주여 내말 믿시오. 로하시 아버지 널 믿소. 귀여와요여워 귀여워, 귀여 마음을 붙귀시고 귀여워, 귀여주여주여워 귀여워, 귀여 만복구름 예수시로 만복구름 예수시이뤄하소서 이뤄와소서 의지원한 주님 아 주여 한번 고백 드립니다 아버지 죄인옵하신데 예. 아, 아버지 죄인 바로 접니다 아멘 네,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중간에서 서 있는 이 날에 하나님을 뵙기 위하여 우리 저희들 이 교회에 모였습니다. 너희는 거룩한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이라고 하신 주님, 저희들을 세상에서 특별히 지명하여 불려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녀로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저희들이 모여싸우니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며 저희들의 모든 입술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이 하나님께 연락되는 찬양이 되게 하시며 저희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몸 찬양과 모든 율동과 예배의 첫 시간과 끝나는 모든 순서가 하나님께 많이 오직 집중이 되게 하시며 자기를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그런 찬양과 예배와 설교가 아니라 오직 저희들이 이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어서 세상에서 소금이 되며 빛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매일매일 저희들이 먹고 자고 마시며 성장할 때마다 저희들이 주님께 가까이 가며 거룩하여지고 모든 일에 참되며 모든 일에 선하며 모든 일에 진실하며 모든 일에 사람들에게 덕이 될 만하며 하나님께 영광 될 만한 그런 행동과 말로서 살게 하여 주시고 가정에서 본이 되게 하시고 사회에서 본이 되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칭찬 받을 만한 그런 아버지의 자녀로서 살면서 하나님께 덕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 폐를 끼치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불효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거나 행동을 한 일이 있으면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 더욱 더 저희들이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말이나 행동이나 조심하면서 살수 있게 하 주시고 모두가. 주님 오시는 날 들림 받고 휴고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며 천년 왕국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오늘 드려지는 저희들의 모든 예배 주님 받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은혜나우리를게송하는 말씀은 열한기상 1장 말씀입니다. 열한기상 1장 53, 53절까지 있는데 너무 아, 길므로 우리가 열한기상 1장 첫문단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1장 10절까지만 봉독합니다 열한기상 1장 1 0절까지는 눈으로 쫓아갑니다 열왕기상 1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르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순회 여자 아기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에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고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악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아가 수루야의 아들 유학과 제사장 아비하달과 모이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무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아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아가 에노룩의 근방 소헬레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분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네 열왕기 상1장십 절까지 함께 공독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열왕기 상1장을 중심으로 다윗 왕의 후계자 솔로몬에 대해서 우리가 비차 배우고 느끼며 그 상황을 통하여 우리도 깨닫고 회개하며 이 시대 에 적용하여 믿음의 자녀답게. 직분자답게 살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되옵나이다 아, 네. 6월하고도 이제 26일, 27일이 되었습니다. 6월은 엊그제 우리 어제 6.25 행사, 6.25 행사라기보다 6.25 발발이 74년 전 얘기입니다. 그 당시 태어났던 분들이 만 74세에요. 75세라고 그래요. 그걸 6.25동이라고 합니다. 해방 동이는 45년생, 올해 우리 나이로 만 79, 80세 오늘 3월 상하에는 다윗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3월 상하를지나오늘 11기상은 다윗이 이제 늙었습니다. 많이 늙어서 이제 기력이 없어서 이불을 덮지 않으면 춥다. 추움을 느끼는 노년시대 됐을 때 수념 여자, 젊은 여자를 그에 가까이 해 주, 해드리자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옛날에는 어마어마했어요. 우리가 업적이 뛰어난 세종대왕 후궁들이 많았습니다. 자녀가 20여 명이 아니에요. 수십 명이 넘었어요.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그래도 50세는 좀 넘게 살았죠. 많은 여자를 권유를 기 때문에 왕들이 그 옛날들 70세, 80세 살아되아요 일찍 대부분 40대, 50대에다 세상을 뭘 유명을 달리한다는 거죠. 세상을 떠나는 거. 오늘 열한기상일정은 달왕이 말년에 벌어진 발람 음모와 솔로몬 왕이 계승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그 아들이 이제 왕을 계승하는 내용이 오늘 열왕기 상1장 내용입니다. 그에게는 아름다운 수능 여자를 아비삭의 여자 아비삭의 수종들은 수종이 필요했습니다. 주위에서 이제 보완해 주려면 다윗이 힘도 없고 노인노 있는데 나라 일을 잘하게 젊은 여자를 옆에다가 이제 대우를 해주면서 자리를 해주었죠. 나라의 정세는 지순순한 상태였고 앞날을 걱정하는 무리들과 왕이 계승리에 대해서 서로들 이제 복잡한 이해관계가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럴 때가 많이 있었죠. 세종장이 죽고 문종을 세웠는데 문종이 몸이 약하여 일찍 죽어서 단종을 열살 안팎의 아들을 또 왕으로 세웠는데 그의 삼촌 숙부가 수양대군이 그 아들을 강원도 저 영월 쪽인가 어디에서 사약을 받게 해서 세상을 떠나게 하죠. 그래야죠. 세조가 해지요. 수양대군이에요. 쉬운 말로 세종대왕의 작은 아들인데 문정 동생인데 문정이 일찍 죽고 문정의 아들 단종이 어린 왕위에 올라갔다 그걸 찬탈해서 숙부되는 삼촌이 수양대군이죠. 대군은 왕족을 얘기하는 거예요. 군은 대군보다좀 낫죠. 왕족 귀족 왕 왕족 왕과문에 속하지만 그 혈통 주요 혈통은 아니죠. 그는 군이라고 돼 군. 대군은 왕의 형제들. 우리 국가적으로 그러한 여러 상황이 있는데 오늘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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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니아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아도 아도니아랑 좀다르지 아도니아를 중심으로 궁부의 무리들이 함께 반란의 음모를 꾸미게 돼요. 다윗의 아들은 이제 아버지를 반란을 일으킬 준비를 합니다. 그들은 친교와 식사의 기회로 여러가지를 모이면서 친교하는 척 하면서 역적 모일 음모를 만드는게 오늘 1 1기상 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편으로 선지자 나단과 분이야의 용사들과 바세바는 다윗에게 아도니아 왕자의 반란 음모를 당신의 넷째 아들, 다윗 왕의 넷째 아들 아도니아가 역적을 꾸미고 있습니다 라고 요단과 나단과 분하야라는 사람은 다윗에게 그거를 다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도니아 왕자의 반란 음모를 자세히 고발해 줌으로써 바세바는 다윗 왕에게 옛냄새를 하루빨리 바세바가 누구예요? 바세바. 우리아의 아 우리아의 아내 바세바. 나중에 왕이 돼서 솔로몬을 낳죠. 처음에는 그 낳은 아이가 죽게 되죠. 네. 그때는 솔로몬의 어머니인데 이 바세바는 다위도왕에게 옛 맹세를 하루빨리 시행하라고 간청합니다. 무엇이 이제 왕을 나의 자녀를 왕으로 세워달라는 그러한 간청했겠지요 오늘 3월 11기상 일장을 통하여 우리가 첫 번째는 다위의 넷째 아들 아도니아가 반란을 일으킬 준비를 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다위도왕은 정식으로 솔로몬의 왕위계성을 선포하게 돼 그럼에도 먼저 그 바세바의 말을 듣고 그걸 뭐냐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열왕기 상 1장 22절에 보면 30절에 보면은 이제 왕의 계승을 솔로몬에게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열왕기 상 1장 30절. 1월 30일에 하는 게 아니라 1장 30절에. 따라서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이름이 많이 나와요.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여호야다의 아들 분나야를 불러서 솔로몬 왕의 침식 명령을 내려야. 솔로몬을 이제 내후계자 세우는데 너희들이 절차 예식을 준비하거라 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즉 제사장 사독이 속마 가운데서 기름풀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미 양강이나 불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만세를 부릅니다. 이제 대세는 솔로몬 쪽으로 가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이제 2년 2년을 3년 넘어가면 다음 대통령이 누굴까를 대비해서 이 사법부도 이렇게 복지 부동이라고 그러죠. 복지동 마음대로 손 걸리지 못하고 혹시 이거시기가 대통령이 되지 않나 해가지고 겁내고 있대요. 우리 국가적으로죠. 따라서 아도니아 왕자와 함께하였던 무리들은 홈비 백성 왜 아도니아가 반란을 일으했는데 솔로몬 왕으로 탁 이렇게 세워버리니까 아도니아 그그 그 무리들은 홈비 백성을 놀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는 그, 이제 틀렸구나 하는 내용이 오늘 열1기상 일장에. 다이당이 축사를 듣게 된다. 솔로몬은 나라 위에, 이제 나라 위에 앉았다는 게 왕자의 자리에 앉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이당이 축사를 보냅니다 축사가 뭐 축사라면 어떤 분은 자기 일을 다 그러는데 축하. 축하도 아마 앞으로 잘할 것을 기대하면서 칭찬해주는 게 축사입니다. 뭐, 가축, 가축 집도 축사라고 그런 사람이 또 있죠. 귀신을 쫓, 쫓아내는 거 축사. 그런 축사가 아니라 축사는 축하의 말. 축하의 말하는데 와서 본인 설교 한다든지 장황하게 해가지고 5분, 7분, 10분 넘어간다든지 축사아니 축사는 교회 설립을 하면 세상일도 설립하면 개업하면 축하인데 하나님이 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 단체, 이 성교회, 이 교회가 잘될 것을 믿고 축하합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꿋꿋이 밀어 나갈 것을 인내하고 나갈 것을 미리 축하합니다 그게 축사예요 우리 인생 속에 서로 좌화합기 한번 축하 인사 나온다 시작. 축하합니다. 사랑 사랑. <목소리> 찬양 <목소리> 찬양 찬양으로 우리 축사 찬양도 축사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하 드려 가지고 찬양 우리 달란트라 탤런트야 원래 우리가 탤런티 탤런트라고 그러죠 탤런트가 달란트예 요 우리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거 달란트 재능이라는 거예요 재능 기부. 우리가 어디 가서 아, 나 사례비 안 받아서 받았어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달란트를 기부하고 왔어 이래야 돼. 아, 네. 나의 달란, 달란트를 내가 오늘 금액으로 치면 10만원, 50만원, 100만원도 됐나? 그냥 기부하고 왔어. 그래야 된다 그렇죠? 아, 네. 가끔 사례비를 받아면 어, 나 차비 좀 받았어. 10만원 택시 타도 되지만, 그냥 나 그냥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우리가 귀하게 사용하면 되니까 나의 달란트를 오늘, 오늘 우리... 하늘쌤계 수요예배 병, 우리 또 27세병예배 끝나고, 우리가 오늘 하늘쌤 성경하는 속으로, 찬양과 모십과 기타 여러가지 재능이 있는 대로, 현정의 상호는 뭐 우크렐라를 할수 있으면 뭐간단거게 하면 좋겠습니다. 여기다 나서 먼지 끼는 것보다는 뭔가 연주에 먼지가 달아나죠? 드럼도, 드럼 위에 먼지가 끼면 안 됩니다. 드럼 소리가 크기 때문에 땅 터치면 저건 청소하는 건데. <laughs> 그래서 아도니아 왕자를 집으로 돌려 보내게 돼 이제 아도니아가 이제 스포로 돌아가 내가 반란을 일으켜서 왕자 왕이 되고자 했는데 안 되니까 오미하신 하나님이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솔로몬이 왕의 자리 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진리의 영원한 경의를 포합시다 하나님이 한번 약속하신 것은 끝까지 이루어 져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기 때문에 그렇지 하나님 우리 끝까지 견인해 가셔 내가 힘들고 넘어지고 역경 환란에 빠져도 내가 하나님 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끌고 가시기 위해 <laughs> 견인해 가야 차가 고장나면 견인차가 보험회사에서 그냥 벼락처럼 달려오고, 아주 탁, 고리 걸어가는데 견인해 가요되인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견인해 가시날 견인해 주세요. 오늘 밤. 오늘 <웃음> 새벽 <웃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웃음> <웃음> 하나님 나좀 견인해 주세요. <웃음> <웃음> 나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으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laughs> 자기 모션도 잡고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오묘하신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섭리 네. 하나님의 간섭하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이게 섭리 네. 섭리와 경륜 경륜 하나님의 우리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 될줄 믿습니다. 네. 기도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나라의 지도자 정권의 구속자를 위하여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유리하기를 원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네. 아멘 자이 시간 짧게 기도드리고. 국가 민족 나라를 위해서 20대 국회 듣자 아니 엉망인 것 같죠 여당 입장에서 야당이 엉망이죠 그렇지만 야당 이장에 여당하고 협력을 안 합니다 각 위원회가 많이 있어요 13개 이상 있습니다 법사위 그걸 상임위원회라고 해요 원래는 원래라는 건 없지만 야당에서 국회의장을 하면 여당에서 법사위 원장을 하는 거예요 그걸 관례라고 해요 관례 근데 한쪽에서 다 해결되니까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내일 오늘 저 27일로 지금 새지만 아마 해병대가 뭉쳐가지고 여의도로 북회 앞으로 진격하겠다는 합니다. 예비역들이. 예비역들이 세상말로 놀래고 한 글자로 쫄고 있는 북회 안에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북회의원을 위해서 그것도 밉지만 기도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네. 북녘땅동포다 회귀하고, 핵과 미사일 발전 중지하고, 심사 중지하며, 전쟁을, 발발을 정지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다 회귀하고, 진압으로 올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삼만연의 성교사님, 저희와 같이, 한일생계와 같이 열악한, 주님의 교회, 세계열강 찬송교회 한영교회, 사랑교회, 요단교회, 권능교회, 영광교회, 한선안, 한선안 때는 조금 크지만, 한선안 때, 소망교회 전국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젊은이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믿음의 이사를 워나할수 있도록 우리 하늘생대 7월 27일 날 열악하니까 찾아가는 여름성교학교 공원 놀이터로 나갈 것입니다. 7월 27일 날 준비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를 기도하는 분이 새벽에도 나왔습니다. 저쪽에 새벽에도 나와 계시네. 이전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분들 결혼의 문제를 놓고 배우자를 위해 나는 이 남자한테 배우고, 이 남자는 이 여자한테 배우자. 그래서 반려자 아닙니까? 배우자. 오늘은 반려자가 반려견을 대다 사람. 반려자하고 해서 결혼을 해야 는데 반려견이 웬 말입니까? 애완견까지도 좋았는데. 전에 법을 헌법을, 법을 계속 발의한 사람이 있다죠 반려견이 아프면, 은 5일 동안 휴가 낼수 있는 걸. 그러면, 반려 묘도. 나는 개미를 키우는데요? 개미가 아파요? 5일간 추가에 아니란 얘기죠. 사람 위주로 헌법은 돌아가는 겁니다. 국가의 재정은. 이상으로 하고, 사만님성교사님과 교파교단을 위해서, 이 부적관자 7월 1일 월요일 날, 진턴세 관원소병원에서 뼈, 암, 전이 여부검사를 또 합니다. 패트시티라고, 패시티 위에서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장영 집사님, 장영 권사님, 가정에서 사부님 직장생활 잘감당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할수 있도록, 따님 직장과 또 좋은 믿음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김정현 우리 사역자님, 좋은 믿음의 백패유수현 사역자님도 믿음의 백패 현정에서 몸과 함께 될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도, 찬양 한곡 부를 동안, 세절만 부르겠습니다. 주여삼창로 기도드리고, 우리 주이 주기도 문을 마치고 이부 행사 하늘샘청계 방송 찬양 축제를 하겠습니다. 주요섬창하겠습니다주요주요주요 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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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연약하고 부디며 네. 고등학교에 대신 네. 참불러주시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의 부모님을 상자로하 여와의 눈으로 신을 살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의

Böyle bunlar, böyle korkak, korkakken yanları, kırık sancarları, bize de sancarları, ah bu, kırık sancarları, kırık sancarları, kırık sancarları, kırık sancarları, kırık sancarları, kırık

여러분, 여러 여러분, 여러분, 여여름성 여러분, 아버지 동러분 여러분, 여하분 여러분, 여러분, 여시분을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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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세계 나라와 번사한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썸나이다. 아멘. 제가 오늘 먼저 드렸지만 오늘 또 여러가지 맛있는 과일과 음식으로 정성껏 준비해 오신 우리 집원사님과또헌물 드린 손길을 위이 시간 기도 드립니다. 먼 길을 또 충성되게 감당하러 오는 우리 사육자들 위해 이 시간 기도 드립니다. 아버지 세상에서는 귀하다고 하는 또 물질, 맛있는 과일과 또 호박즙과 많은 또 복식 최소 특이한 감자 여러가지 양파들또 호박죽 여러가지 귀한 음식을 가져오는 우리 장군자님을장영사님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 아버지의 믿음으로 평안 가정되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믿음을 도와요이시절 깨우는 가정되게 도와주옵소서 멀리서 또 뭐, 뭐도 하지 않고 더운 날씨에 오십 찬양으로 일동축는 중성대의 감당하오자면 김정인 장면을 붙잡으십시오. 백일도 아까이 지없소서. 유선도 사용자 찬양 집사. 님의시한 귀한 돈물질을 뜰때 아버지 받아주옵시고 물질이 없을지라도 감당하여 차고 넘치가요 지없소서. 네. 우리 모두가 이곳에서 입으로 찬양 축제를 드릴 때 하나의 우리의 달란트를 받아주옵소서. 네. 네. 하나의 허무타에게 받아주옵소서. 네. 네. 우리에만즐기는 것이 아니라 방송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네. 감사드리며. 차고 넘치며 후이대 흔들어 넉넉하으 돌아올 줄 미스하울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었나이다 아멘. 아